점호를 한다고? 한 명 없겠구만. 뻔할 뻔짜지. 고츠 있고. 모모츠가 없는 건가? 아, 사츠. 이름이 숫자라고? 진정시킨다. 삼남인 사츠다모. 근데 일본은 이렇게 이름 많이 짓더만. 위험한 생물이 많을 테니 경계하며 움직이라고 주의를 준다. 이 주변은 노폰이 돌아다니기에는 위험하다고 충고한다. 누군가는 여기에 남는 게 좋겠다고 말한다. 얘 왠지 보내면 죽을 것 같아. 카라반 근처를 수색하자고? 삼남인 사츠가 없어지고 말았다. 다같이 찾으러 가게 되었다. 아, 내비게이션 맞다. 그런 것도 있었지. 사츠 발견. 뭐야, 차? 인기 있는 남자는 <laughs> 괴로워. 남매들이 걱정한다고 말한다. 인기 있는 남자는 괴로워 뭐. 아, 혼자가? 얄짤없이 혼자 보내버리네.
뭐냐.
어? 이번엔 나머지가 못 돌아오고 있구만.
아, 텔레파시로 연락할 순 없냐고 묻는다. <laughs> 노폰을 뭘로 보는 거야 뭐. 또 뿔뿔이 흩어질 수 있으니 얌전히 기다리자고 한다. 아무튼 내가 가야 되는구만. 뭔데 뭐. 수르트 실래요. 어라? 설마? 저기야? 미친 거 아니야? 잠깐만. 저기로 올라간다고? 아니야, 여기 맞아, 여기 맞아. 위를 어떻게 올라가? 가지네? <laughs> 됐다, 됐다.
알아배고.
사츠는 여행을 떠났다고 말한다. <laughs> 남은 사람들이 밥을 <laughs> 잔뜩 먹는 게 떠는 사람을 격려하는 길일 거다 뭐. 마음이 찢어질 것 같지만 대신 위장이 찢어질 때까지 밥을 먹겠다 뭐. <laughs> 일로 가는 게 맞겠지? 아, 원래는 쟤를 잡아야 되나봐. 사츠는 별이 되고 말았다고 한다. 아, 얘는 별로 반응이 없네. 아, 얘 때문에 아까 딴 데 가는 거 아니냐고 물어본 거구나. 사츠는 여행을 떠났다고 말한다. 사츠 오빠는 머나먼 세계로 떠나고 만 거다 뭐. 산다는 건 멋진 거다 뭐. 아무튼 이걸로 한 건 해결. 어디까지 가냐?
모두를 찾느라 고생했다고 말한다. 아무튼 5명이 전부 모였다. 춤춘다. <laughs> 전원 무사히 카라반으로 돌아왔다. 야생의 토끼 수염?